묘자리를 살피던 지관의 표정이 완전히 썩었습니다. 혈자리가 이곳에는 절대 묘를 쓰면 아니 되옵니다. 무슨 소리야? 알아듣게 말해. 절자 손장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장남이 죽어서 대가 끊어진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풍수지리는 중국과 달라 명당이 아니더라도 고쳐 쓰면 되지 않더냐. 본디 정한 대로 아바마마와 어마마마 곁에 묻히고 싶다. 어서 물러들어가라. 세종대왕은 결국 자신의 의지대로 원하는 곳에 묻히셨습니다. 이곳은 과연 지관의 말대로 장손이 죽어나가는 흉지일지 아니면 세종대왕의 말대로 그저 좀 부족한 명당일지, 역사는 이미 스포가 되어 있으니 결과를 확인하러 가봅시다. 문종은 즉위 2년 만에 37세로 사망합니다. 비운의 왕 단종입니다. 단종은 13살에 즉위했는데 그 해에 삼촌인 수양대군이 일으킨 계유정난으로 권좌에서 밀려나서 16살에 짧은 생을 마감합니다. 수양대군이 세조로 즉위하고 장남인 의경세자가 20살도 안 된 어린 세자가 또 죽었습니다. 저주는 이어집니다. 세조의 둘째 아들의 장남, 즉 세조의 손자가 돌도 채 지나지 않아서 죽어나간 것입니다. 이제 누가 뭐래도 왕릉의 저주가 확실히 시작됐습니다.